안녕하세요. 3.1 경제독립TV 신동일꿈발전소 경제독립운동가 신동일 소장입니다. 드디어 정부가 2020년 제4회 추가경정예산안 맞춤형 긴급재난지원 패키지를 확정했습니다. 국회에 이대로 통과된다면 그대로 시행될 예정인데요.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네 가지 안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하나하나 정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4대 패키지는 소상공인 중소기업 긴급 피해 지원, 둘째 긴급 고용 안정 대책, 셋째 저소득층 긴급 생계 지원, 넷째 긴급 돌봄 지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추진 배경과 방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진 배경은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라 경기 및 민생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어서 내수를 중심으로 하방 리스크가 확대되고, 이에 따라서 기본 방향은 피해 계층을 대상으로 직접적 실질적 지원을 맞춤으로 제공하는 4대 패키지 프로그램 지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예산의 지원 규모는 7조 8천억 원이고, 지원 대상 및 내용은 코로나19 재확산으로 피해가 집중되는 소상공인 고용 취약계층, 생계위기, 육아부담 가구에 맞춤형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출 감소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에게는 긴급 피해 지원, 실직 위험 계층에게는 긴급 고용 안정, 실직 휴폐업 등에 따른 소득 감소 가구에 대해서는 긴급 생계 지원, 휴원 휴교에 따른 육아 부담을 겪는 학부모에 대해서는 긴급 돌봄 지원, 이렇게 네 가지로 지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원 기간은 앞으로 3개월, 10월, 11월, 12월 한시적으로 적용이 되며, 재원은 신속한 집행을 위해서 전액 국채로 발행을 하게 되어 7조 5천억 규모는 국채를 발행하고 중소기업 진흥채권에서 3천억을 해서 7조 8천억 예산을 확보해 가지고 지방비 부담 없이 국고에서 100% 지원, 신속한 사업 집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해당되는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 중소기업 긴급 피해 지원 패키지에는 약 3조 8천억이 지원될 예정이며, 혜택을 보는 대상자는 377만 명으로 예상이 됩니다. 소상공인 경영안정 재기 지원에 3조 3천억 원, 중소기업 긴급 유동성 공급에 5천억 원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긴급 고용 안정 패키지에는 1조 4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며 대상자는 119만 명이 예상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근로자 고용유지지원금 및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에 1조 원, 청년 특별취업 지원 프로그램에 1,000억 원, 실직자 지원, 구직급여 코로나 극복 일자리에 3천억 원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저소득층 긴급 생계지원 패키지에는 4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며 대상자는 89만 명에 해당됩니다. 생계위기 가구 긴급 생계지원에 4천억 원, 근로 빈곤층 자활사업 내일 키움 일자리에 300억 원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긴급돌봄 지원 패키지 등에는 2조 2천억 원의 자금이 투여되며 아동특별돌봄에 532만 명이 해당될 예정이며 요즘 논란이 되고 있는 전국민 13세 이상 전국민 통신요금 2만원 지원 예산에 대상자는 4,640만 명이 해당이 됩니다. 아동특별동물 지원에 1조 1천억 원, 가족돌봄 휴가 긴급 지원에 1,000억 원, 이동통신요금 지원에 900억, 목적 예비비에 100억이 되도록 지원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지금 총지출 증가율은 전년 대비 18.1% 증가될 예정입니다. 재정이 증가되긴 하지만 지금 코로나19 사태 그리고 글로벌 경기 침체로 인해서 매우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예산안이 특별 지원된 것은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추경안 주요 내용 4대 패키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상공인 중소기업 긴급 피해 지원인데요. 약 3조 8천억 원이 투입되며 377만 명이 대상이 됩니다. 꼭 챙기셔서 국회를 통과되면 한 분도 빠짐없이 혜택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대상은 영업 제한 등으로 매출이 감소한 소상공인 291만 명, 소상공인의 86%가 대상이며 새희망자금 신규 지원을 합니다. 유동성 애로를 겪는 소상공인 영세 중소기업 대상 긴급정책자금 공급 확대이며 소상공인 경영 안정 및 재기 지원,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한시 지급인데 3조 2천억 원 규모입니다. 291만 명이 대상이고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시행되고 있어서 그 피해가 큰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을 위해 소상공인 새희망 자금을 신설했습니다. 3조 2천억 원 규모이며 291만 명이 해당이 되며 전체 소상공인에서는 86% 비중이 됩니다.
일반 업종의 경우에는 코로나 재확산 이후 매출이 감소한 연매출 4억 원 이하 소상공인 243만 명과 경영안정자금 100만 원을 지원을 합니다. 지금 예상되는 재원은 2조 4천억 원 규모입니다. 다음으로 집합금지 업종이 해당이 되는데요. 영업 중단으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집합금지 업종 15만 명에 대해 경영안정자금 100만 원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3천억 원 규모입니다. PC방, 격렬한 실내 집단운동 등 고위험시설은 전국적으로 대상이 되며 학원, 독서실, 실내 체육시설 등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집합 제한 업종은 수도권 음식점, 커피 전문점 등 영업시간 제한을 받는 32만 3천 명을 대상으로 하고 경영안정자금에 더해서 50만 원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여기에는 5천억 원의 예산이 준비될 예정입니다. 집합금지 제한 업종은 매출액 4억 원 초과가 대상이고 매출 감소 여부와 무관하게 지원될 예정입니다. 지원 금액은 100만 원, 일반 업종은 100만 원, 집합금지 업종은 200만 원, 집합 제한 업종은 150만 원 해서 100만 원에서 200만 원 규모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재정 소요는 2조 4천억 원, 3천억 원, 5천억 원에서 3조 2천억 원이 지원될 예정이며 전체가 290만 명 정도의 소상공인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행정정보를 최대한 활용해서 소상공인 대부분이 별도의 자료 제출 없이 신속히 지원받을 수 있도록 지원 절차를 간소화했습니다. 매우 다양한 일입니다. 여기에는 국세청, 부가세 신고 매출액 등과 건강보험공단의 상시 근로자 수 등을 활용해서 최대한 빨리 지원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폐업 점포 재도전 장려금에 대해서 알아보면 1,000억 원 규모고 20만 명이 대상인데요. 폐업 소상공인의 취업 재창업 준비를 지원하는 폐업 점포 재도전 장려금은 50만 원을 지급합니다. 취업 재창업 관련 온라인 교육 이수 등을 조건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소상공인 1, 2단계 금융지원 10조 3천억 신속 집행을 예상되어 있는데 59만 명이 대상이고 1단계는 금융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지역 신용보증재단의 예비자금을 활용해서 소상공인에 대해 저리융자금 9천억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대상에는 학원, PC방, 실내 집단운동 등 코로나 재확산으로 피해가 집중되는 업종을 중심으로 소상공인 9만 명 대상 1천만 원을 지원할 예정이며 2단계 금융지원 프로그램 미집행액 9조 4천억의 신속 집행을 위해 지원 한도를 당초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것은 시중은행을 통해 신보 보증부 대출을 약 50만 명 대상으로 공급한다고 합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시중은행을 활용해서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중소기업 긴급 유동성 공급인데요. 코로나 특례 신용대출은 2조 5천억 규모로 확대돼서 약 8천 개의 8천만 기업이 해당이 됩니다. 신용보증기금은 공연, 관광업 등 내수 위축으로 피해를 받은 중소기업 대상 코로나 특례 신용대출 1조 6천억 원을 추가로 공급합니다. 약 5,200개 업체가 대상인데 평균 3억 원 대출을 통해서 평균금리 2.8% 저리 수준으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기술보증기금은 수출벤처 등 기술 중소기업 대상으로 코로나 특례 신용대출 9천억 원을 추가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약 3,000개 업체가 대상이며 평균 3억 원 대출이고 금리 수준은 2.8% 수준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중소기업 긴급경영안정자금 융자인데 3천억 원을 준비해서 약 2,000개의 업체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피해가 집중되는 중소기업의 유동성 애로 해소를 위해 긴급정책자금, 긴급경영안정자금에 3천억 원을 확대하여 당초 1조 원을 1조 3천억 원 규모로 늘리게 되었습니다. 일반 업종은 은행권 접근이 어려운 영세 중소기업 대상 정책자금 2천억 원을 추가하여 약 1,250개 업체가 해당이 되는데 평균 1조 6천억 원, 평균 1억 6천억 원이 지원될 예정이며 금리는 더 낮은 2.15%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집합금지 업종은 집합금지 명령 대상 중소기업에 초저금리 자금 1천억 원을 공급하며 약 1,000개의 업체가 해당될 예정이고 평균 1억 원이며 금리는 더 낮은 1.5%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표에서 보듯이 경영 안정과 재기 지원 두 가지로 나눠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구분해서 소상공인 새희망 자금으로 소상공인은 지원하고 여기에는 매출액 4억 원 이하 243만 명, 100만 원 일괄 지급, 또 매출과 무관하게 47만 명에 대해서는 150만 원에서 200만 원을 지원할 예정이며 소상공인 1, 2단계 금융 지원을 통해서는 50만 명에 2천만 원씩 시중금리로 1단계는 9만 명에 대해서 1,000만 원씩 2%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중소기업은 신기보 코로나 특례보증을 통해서 약 8,200개사에 3억 원씩, 긴급 경영 안정자금은 집합금지 업종에 대해서 약 1,000개사 1억 원씩 1.5%로 저리로 지원합니다. 일반 업종은 약 1,250개사에 대해서 1억 6천만 원씩 2.15% 저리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긴급 고용 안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일 관심이 많은 분야인데 코로나 사태 장기화로 인한 고용 충격에 대응하여 근로자 고용 유지와 실업자의 생계 안정 및 한시 일자리 제공을 확대하는 데 목적이 있고, 여기에 배정된 예산은 1조 4천억 원 규모입니다. 대상자는 119만 명입니다. 근로자 고용유지 지원금은 5천억 원이 준비되어 23만 명이 대상입니다. 고용 상황 악화에 따른 지원금 수요 증가, 일반 업종 지원 기간 연장 조치 등을 감안 고용유지 지원금에 24만 명을 추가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현 지원 기준 하에서 지원금 신청 추세 등을 고려해서 지원 대상이 16만 명 늘어나게 되었는데요. 예산액은 현재 2조 2천억 원 137만 명에서 연말까지 2조 5천억 원으로 늘려서 153만 명에 대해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플러스해서 특별고용지원 업종에 이어 일반 업종도 지원기간을 60일에서 확대하고, 그러니까 종전에 180일이었는데 240일로 확대하고 8만 명을 추가로 해서 예산을 2천억 원을 더 지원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고용법 시행령을 조기에 개정해서 10월에 예정인데요. 소급 적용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으로 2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 70만 명을 대상으로 보고 있고 예산은 6천억 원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코로나 재확산으로 소득이 감소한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 등 70만 명의 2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을 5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1차 지원금 150만 원을 수령한 50만 명은 별도 심사 없이 50만 원을 추가 지원할 예정입니다. 추석 전 지급 완료를 추진합니다. 1차 지원금을 미신청했으나 소득이 감소한 신규 20만 명은 어떻게 할 거냐. 이분들은 고용센터 신속 심사를 거쳐 150만 원을 50만 원씩 3개월에 걸쳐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2020년 6월에서 7월 평균 소득 대비 2020년 8월 소득 감소자가 해당이 됩니다.
다음으로 청년 특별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에 투입되는 예산은 1,000억 원 규모이며 20만 명이 해당이 됩니다. 취업 애로를 겪는 청년 만 18세에서 34세 미취업 구직 희망자 20만 명을 대상으로 특별구직지원금 50만 원을 신설 지급합니다. 취업 상담과 함께 본인 희망 시 신기술 디지털 훈련 연계 제공을 하고 내년 1월 시행되는 국민취업지원제도 시범사업 형태로 시행이 될 예정입니다. 취업 성공 패키지, 구직활동 지원금 등 기존 구직 지원 사업 참여자 및 참여 예정자 중에서 미취업자 중심으로 심사 선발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면 내일 배움 카드를 활용한 K디지털 크레딧, 기초 AI 교육 훈련 사업 등이니까 내일 배움 카드도 미리미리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직급여는 2천억 원 규모이며 약 2만 8천 명이 대상입니다. 고용상황 악화에 따른 구직급여 신규 신청 증가, 취업난으로 인한 실직 장기화 등 대비해서 구직급여를 추가로 확충하게 되었는데 종전에 185만 6천 명에서 188만 4천 명으로 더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10월과 12월 구직급여 월평균 지급액이 전망은 약 1조 3천억 원 규모이며 당초 1조 2천억 원에서 1조 3천억 원으로 규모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힘든데요. 코로나 극복 일자리를 시행합니다. 장기간 실업으로 등으로 인해서 생계가 곤란한 계층을 대상으로 생활방역, 재난지역, 환경정비 등 재난 극복을 위한 긴급 일자리 2만 4천 개를 제공하는데, 예를 들면 긴급 방역, 요번에 집합금지, 제한업종, 단속 보조 등 수해 피해 지역 복구 지원 등에 우선적으로 일자리를 배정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저소득층 긴급 생계 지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투입되는 예산은 4천억 원 규모이며 89만 명이 예상입니다. 코로나 재확산으로 생계 위기에 빠진 가구를 대상으로 긴급 생계 지원을 신설했는데 약 55만 가구가 예정입니다. 근로능력 있는 저소득 근로빈곤층 대상으로 내일 키움 일자리 제공을 통해서 5천만 명에게 혜택을 드릴 예정입니다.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위기가구 긴급 생계 지원은 3,500억 원 규모이며 55만 가구를 대상으로 합니다.
실직 휴폐업 등에 의한 소득 감소로 생계가 곤란한 위기가구를 대상으로 우선 지원하며 4인 이상 100만 원인데 1회 한시 1인 40만 원, 2인 60만 원, 3인의 경우 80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동일 사유로 긴급 지원 프로그램 소상공인 새희망 자금이나 긴급 고용 안정지원금 등을 수혜한 가구는 제외됩니다. 긴급복지제도보다 요건을 완화하여 최대한 신속하게 지원할 예정입니다. 재산 기준은 대도시는 3억 5천만 원에서 6억 원, 중소도시는 2억 원에서 3억 5천억 원, 농어촌은 1억 7천만 원에서 3억 원으로 재산 기준이 좀 상향된 부분이 부담스럽기는 합니다. 긴급복지의 소득 요건은 중위소득 75% 이하를 유지합니다. 다양한 유형의 생계 위기 가구를 지자체별로 적극 발굴 지원할 예정인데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19 맞춤형 긴급지원 기준 미달자, 재산 기준 초과 긴급복지 탈락자, 구직급여 수급요건 미충족자, 구직급여가 중단된 장기 실직자 가구 등입니다. 지금 내일 키움 일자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건데 약 300억 원 규모이며 5천만 명이 해당이 됩니다. 기존 자활사업에 참여하지 못한 근로능력 있는 저소득층 5천 명을 대상으로 일자리 제공 및 취업 지원을 하게 됩니다. 15개의 시도 광역 자활센터를 통해 2개월간 단기 일자리 매월 월 180만 원을 제공하고 종료 후에는 근속장려금 20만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사업 종료 이후 청소, 방역, 돌봄, 사회복지시설 등 사회적 경제 조직으로 취업을 연계해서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가장 많은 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긴급 돌봄 지원 제도인데요. 여기에는 2조 2천억 원이 준비될 예정이며 아동특별돌봄 지원에 1조 1천억 원 532만 명이 대상입니다. 학교 어린이집, 휴교, 휴원 등으로서 가중된 학부모의 돌봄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아동특별 돌봄 지원을 제공합니다. 아동 1인당 20만 원이 예정이며 미취학 아동 252만 명이 이제 종전에 준비되었는데 지금 이번 조치로 초등학생까지 대상을 확대하게 되었습니다. 대안학교, 홈스쿨링 등 포함해서 총 280만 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기존 아동수당 계좌와 각 학교의 K-에듀파인 등을 활용하여 지자체, 미취학 아동, 교육청은 초등학생 등을 파악해서 신속하게 집행할 예정입니다. 가족돌봄 휴가 비용 긴급 지원에는 600억 원이 지원되며 12만 5천 명이 대상입니다.
휴교, 휴원, 장기화에 따른 근로자 자녀돌봄 수요에 대응해서 가족돌봄 휴가 사용기간을 최대 10일에서 20일로 확대합니다. 남녀고용평등법을 개정해서 감염병 확산 등 고려해서 고용부 장관이 20일 내에 연장할 예정입니다. 회사 사정은 어렵지만 이 제도를 활용해서 가족돌봄 휴가 비용을 긴급 지원 제도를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기간 확대에 따라 정부의 돌봄 비용 지원기간도 최대 10일에서 15일로 확대되었는데 1인당 최대 75만 명, 맞벌이의 경우에는 150만 원이 되겠는데 약 12만 5천 명을 추가 지원합니다. 신규 신청자 5만 명, 기존 돌봄 비용 수혜자 등 중소중견기업 근로자 7만 5천 명이 대상입니다. 다음은 유연근무제 간접 노무비 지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0억 원 규모며 2만 명이 대상인데 재택, 원격, 선택 근무 등을 위한 유연근무제 활성화를 위해 사업주에게 지원하는 간접 노무비 대상 확대가 되었습니다. 약 14,000명에서 34,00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만 13세 이상 전국민 이동통신요금 지원이 뜨거운 화두였는데 어쨌든 13세 이상 전국민 4,640만 명을 대상으로 통신비 부담 경감을 위해 추석 전에 2만 원을 지원할 예정인데 보도한 바에 따르면 통신사에서 먼저 2만 원을 감면해주고 정부가 통신사에 보존을 해주는 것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자, 지금까지 정부에서 맞춤형 긴급 지원 패키지 국무회의를 통해 확정된 내용을 기획재정부 발표 자료를 가지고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지금 코로나19 글로벌 감염병 사태와 악화된 경제 상황에 의해서 서민들의 삶이 매우 팍팍하고 정말 말도 못할 정도로 어렵습니다. 특히 매출의 반의 반토막 난 소상공인, 중소기업 어려움, 또 실직한 가정 매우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산은 들어가지만 이럴 때일수록 조금 신속하게 그런 피해 계층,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계층에 골고루 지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지원 절차도 이제 국회를 통과해 신속하게 좀 통과가 돼서 가장 간편한 절차로 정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최대한 신속하게 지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3.1경제독립 신동일 꿈발전소는 오직 여러분이 경제독립, 경제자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회가 통과되면 누구보다 빨리 여러분께 신속하게 이 소식을 전해드릴 건데요. 오늘 시청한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알람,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쁘시다 보면 좋은 유익한 정보가 나와도 놓치시는 경우가 있는데 구독 설정을 미리 해 놓으시면 혹시 바쁘시더라도 자동으로 여러분한테 메시지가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놓치는 경우가 억울하게 놓쳐서 이런 거를 혜택을 못 받는 경우가 있는데 정말 안타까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서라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모로 힘든데 다행히 이제 장마가 끝나서 날씨가 모처럼 가을 날씨인 것 같습니다. 소중한 가족과 함께 건강 잘 챙기시면서 오늘도 가슴 따뜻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해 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